자, 이제 XSP를 이제 바이낸스 쪽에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 몇 개 구매를 안 했어요. 한 6개 정도, 한 10,000원 정도 구매를 했고요. 이 XSP 코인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메타마스크 지갑 쪽으로 보내놔야 돼요. 이쪽으로 이제 BSC, 그러니까 Binance Smart Chain Mainnet, 이거를 일단 먼저 클릭을 하시고 이쪽에 주소를 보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코인에서 XSP를 선택을 해주시고 보낼 코인들 withdraw, 출금 방식은 똑같으니까 이 어드레스 쪽에다가 아까 요거 이 account 1이라고 있는 쪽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저희 메타마스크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쪽에 있는 어드레스가 복사가 됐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BSC 이쪽 이거를 클릭해 주셔야 돼요. 애초에 그리고 이더리움 mainnet은 지금 왜냐면은 mainnet changing 때문에 지금 보낼 수가 없어요. 사용을 할 수가 없고 BSC 쪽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BSC 쪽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Yes, I'm sure 해주시고 얼마를 보낼 거냐, 저는 뭐 다 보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withdraw를 눌러주시면은 confirm, fully understand, confirm and continue. 그 다음에 이제 인증 과정을 이제 끝마쳐 주시면은 돼요. 예, 저는 이제 인증을 다 받고 이렇게 보내진 상태가 보이게 돼요. 예, 지금 보내졌고 이제 확인을 해야죠. 보내졌는지. 아직까지는 들어오질 않았네요. 이게 좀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기다리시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여기 XSP라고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바이낸스 스마트 스캔을 통해서 옮겨졌는지 확인이 돼요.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이제 이 옮겨진 스와이프 코인을 이제 솔라 코인으로 swap해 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아까 이제 솔라 메인 페이지를 들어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apps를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블록체인 쪽을 갖다 대면은 이제 swap detail이라는 게 보이게 돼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swap now라고 이런 게 나오게 돼요. 이 swap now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Welcome to XSP Swap이라고 나오고 여기 한국말도 있네요. 뭐 한국말이 이제 편하신 거는 한국말로 해주시고 다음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의 XSP는 어디 있습니까? 저희는 아까 BSC 쪽으로 옮겨줬잖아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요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더리움도 아니고 BEP2도 아니고 BSC. 이거를 누르고 Connect Wallet 하면은 자동적으로 이 swap 페이지에서 제 메타마스크랑 연동이 돼요. 그래서 Connect Wallet 하면은 이제 선택을 해주게 되죠. 뭐 wallet connect이나 아니면 메타마스크. 저희는 메타마스크니까 메타마스크를 클릭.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connect BSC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월렛이 됐고 지금 연동이 된 거예요. 저는 이미 이전에 한번 연동이 됐기 때문에 빠르게 끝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저희가 몇 개를 교환을 원하냐, 뭐 저희가 100개 스와이프 코인을 갖고 있으면 100개 다 swap을 할 거냐, 솔라 코인을 바꿀 거냐, 아니면 절반만 바꿀 거냐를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고, 제가 아까 6.1개 보냈던 거 그대로 나오네요. 그냥 모두 교환을 할게요. 모두 교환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저희의 XSP 주소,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솔라 주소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데스크탑 월렛으로 만들었던 솔라 코인 받을 주소가 있잖아요. 지갑. 그 지갑의 주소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여기 이 주소가 우리 아까 생성했던 그 지갑의 주소를 복사하시고 여기다가 눌러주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교환 승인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메타마스크에서 나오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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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고, 예, 할 것입니까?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교환을 승인하는 중입니다. 이거 여기서 뭐 페이지를 바꾸거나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다 뜰 때까지, 완료가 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좀 기다려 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교환 이렇게 누르시면은 예, 다시 또 메타마스크 쪽에 나오죠. 예, 이거를 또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은 예, 이것도 기다려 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는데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교환했습니다. 이게 끝나게 된 거고요. 뭐 더 교환하실 거면은 더 교환하시는 거고, 더 교환하실 필요가 없으면은 그냥 창을 꺼주시면 돼요. 창을 꺼주시고, 그러면은 아마 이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거예요. 그 스와이프 코인이 그 메타마스크 지갑에서 swap돼서 이제 저희 솔라 지갑으로 들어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릴 거니까 여기서 조금 기다리시면 되고, 이제 리프레시 막 누르다 보면 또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됐고요. 6.1개가 이제 자세히 옮겨졌네요. 그래갖고 이제 transaction이 발생됐고, 이걸 아마 익스플로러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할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swap wallet, 그러니까 XSP를 swap해주는 wallet, 솔라로 swap해주는 wallet에서 제 거 이제 주소로 6.1113개 뭐가 이렇게 옮겨졌다. 그 fee는 얼마가 나왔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됐고요. 여기까지 됐으면은 이제 솔라를 갖게 된 겁니다. <laughs> 스와이프에서 이제 솔라로 swap이 된 거죠. 이제 솔라 코인이고요. 이게 그러면 우리가 이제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투표를 하게 될 때는 우리가 이거는 메인 페이지예요. 예, profile page라 그래갖고 저희가 지갑들이 이렇게 짜라락 나와 있고 몇 개가 들어있는지 볼 수 있는 거고, 이 메인 페이지 아래 있는 이 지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제 지갑들이 몇 개가 막 많이 있으면은, 많이 만들게 되면은 많이 나올 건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하나 클릭. 그럼 이게 아까 6.1개 들어간 지갑이고요. 여기서 back, transaction, delegate, sign, IPFS, multi-signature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delegate, 뭐 대위원 요거를 딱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 후보들이 있어요. 예, 여기 랭크 1부터 이제 총 53명의 대위원을 할 수 있으니까 53까지 있고, 이 뒤부터는 이제 후보자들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 대위원은 되지 못했지만 표를 받으면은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 뭐 지금까지 등록된 건 72순위까지 등록됐고, 이 사람들은 이제 그 후보자에도 이제 순위, 그러니까 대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 중 하나예요. 각각 후보들마다 공약을 거는 게 있어요. 뭐 reward를 나는 이제 85%를 주겠다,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나는 솔라 생태계를 위해서 뭐 5%의 금액, 뭐 이제 staking으로 나오는 금액을 이제 생태계를 위해서 사용을 하겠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공약들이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설명드리기 조금 길어지니까 어떻게 투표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이제 6.1개를 투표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일단 그러면은 누구를 선택할까요? 그 NFT, 예, NFT 19번 랭킹 19에 등록되어 있는 NFT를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이 사람한테 투표를 하고 싶어요. votes는 이제 이 사람한테 투표한 XSP의 개수예요. 15만 5천 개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이 사람한테 투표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vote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저도 이제 제 거에 대한 6.1개에 대한 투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transaction fee는 이거는 이제 transaction, 그러니까 우리가 전송할 때 수수료로 들어가는 건데 얼마를 설정할 거냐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요. average로 그냥 평균으로 선택하시고, 여기는 아까 저희가 이 지갑 만들 때 설정했던 패스워드 입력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패스워드를 안 만드셨던 분들이라면은 그 백업 12개의 단어를 여기다가 띄어쓰기 하나하나 해가지고 12개를 다 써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게 귀찮으니까 그냥 패스워드를 만들라고 추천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 패스워드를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고 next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예, vote delegate NFT 이렇게 되면 transaction fee 이만큼이 되고 이게 저의 지갑 주소고 이렇게 할 거냐, 뭐 뒤로 갈 거냐, 뭐 save라는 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transaction이 발생됐던 거를 뭐 save 할 거냐. 그러면은 저희는 그냥 send만 누르면 돼요. 예, 이제 new vote, 제가 이제 NFT한테 투표를 했다고 이렇게 뜨게 되네요. 예, 그러면 지금 제가 vote라고 나와 있죠? 지금 NFT에 투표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지갑에다가 뭐 두 명, 세 명의 다른 후보에게 투표를 하고 싶다 이럴 수는 없고요. 지갑 한 개당 한 명한테밖에 투표를 못 합니다. 그리고 그 투표 개수를 뭐 세 개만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설정도 못하고 그냥 이 지갑에 있는 XSP 량만큼 그냥 그 사람한테 투표가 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다가 저희가 뭐 더 솔라 코인을 집어넣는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그 이 NFT한테 더 많은 코인이 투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뭐 다른 사람한테 투표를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여기 지갑 표시를 다시 누르신 다음에 Create Wallet, 지갑 생성을 다시 하셔가지고 뭐 여기서 코인 뭐 3개를 옮긴다던가 뭐 몇 개를 옮기셔서 이 지갑에서 또 다른 후보자에게 투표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투표를 하다가 아, 이 사람 싫어, 뭐 다른 사람한테 또 투표하고 싶어 그러면은 unvote를 하신 다음에 다시 재투표를 해주셔도 되고, 뭐 그 귀찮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이 사람한테 vote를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그 NFT한테 투표됐던 게 이 사람으로 옮겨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예, 이제 NFT에서 김치로 자동적으로 이제 옮겨졌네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뭐 이렇게 투표돼 있다 그래서 제 코인을 뭐 옮기거나 뭐 이런 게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건 투표 용도로만 사용이 되는 거고 제 코인은 제 지갑 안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명을 조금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그냥 여기 보여드리면 create wallet 해가지고 빨리빨리 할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새로운 지갑을 하나 더 생성해 주시고 이렇게 지갑 표시 누르면은 지갑이 두 개가 생성이 됐죠. 그러면 여기로 제가 코인을 좀 옮겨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복사를 해서 send를 누른 다음에 누구한테 받을 거냐, 제 지갑 이렇게 입력해 놓으시고 얼마나 옮길 거냐, 한 절반만 옮길게요. 3, 3개만. 그 다음에 여기 또 패스워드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은 됩니다. 이거 transaction fee는 아까랑 같은 기능에 average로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sending 보내기.
예, 그러면은 이제 다시 지갑 표시를 보면은 지금은 아마 transaction이 일어났긴 했는데 옮겨지는 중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3개, 3개가 줄었죠. 여기 3개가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이 지갑을 클릭해서 똑같이 delegate 한 다음에 여기는 이제 투표된 사람이 없다고 나오죠. 그전 지갑은 이제 김치한테 투표가 돼 있는데 여기선 김치의 마크가 없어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는 NFT한테 해봅시다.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 지갑에서는 NFT한테 지금 투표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첫 번째 지갑은 김치한테 투표가 되고 있고, 이제 두 번째 생성된 지갑은 이제 NFT한테 이제 투표가 되고 있어요. 이걸로 해서 이제 간단하게나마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게 됐어요. 이거를 창을 좀 쉽게 보면은 이제 voting for이라고 나오죠. 제 첫 번째 지갑은 김치를 voting하고 있고, 두 번째 지갑은 NFT를 voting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모든 지갑을 관리하는 profile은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테스트 1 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솔라로 어떻게 swap하는 과정, 이제 스와이프를 솔라로 swap해갖고 이제 투표까지 하는 과정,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이 delegate 대의원들의 이제 rewarding 시스템이나 아니면 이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스와이프에서 솔라에서 뭘 해줄 건지 이런 거를 자세히 알아봐야 되거든요. 그런 페이지가 또 따로 있어요. 이 사람들이 나는 뭐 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힌 페이지들이 따로 있고, 뭐 이거에 관련해서도 나중에 영상을 한 번 더 작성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보상이 얼마나 나오느냐니까 그 보상 시스템에 대해서도 이제 한 번 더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 계속해서 정보를 좀 얻고 싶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